2025년 아이돌 브랜드 평판 순위 소개. 2025년에 아이돌 브랜드 평판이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어요. 특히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아이돌 그룹의 노력 덕분에 브랜드 평판 순위는 매달 변화하고 있어요. 이번 포스트에서는 브랜드 평판 지표부터 아이돌 그룹과 개인의 브랜드 평판 순위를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브랜드 평판 지표 설명. 브랜드 평판은 여러 가지 지표를 기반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이 지표들은 팬들의 반응과 아이돌의 활동에 대한 인식을 종합적으로 반영하고 있답니다. 2025년 6월 아이돌 그룹 브랜드 평판 순위. 2025년 6월 아이돌 그룹 브랜드 평판 순위에 대한 데이터를 보면 1위는 키키, 그들의 브랜드 평판 점수는 1기에 47점으로 매우 높은 수치예요. 2위는 투어스, 3위는 마야오. 상위 그룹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에요. 키키는 특히 미디어와 사회적 지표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였어요. 팬들과의 소통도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반면 하위 그룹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어서 개선할 부분이 보이네요. 이런 분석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그룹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거예요. 팬미팅, 콘서트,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한 직접 소통이 그 예시가 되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아이돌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어요. 이런 노력 덕분에 브랜드 평판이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답니다. 1위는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차지했어요. 2위는 블랙핑크의 제니, 3위는 빅뱅의 지드래곤이 뒤를 잇고 있죠. 팬들의 사랑과 지지로 이렇게 높은 순위를 기록하게 되었어요. 마무리 비 기대되는 미래 아이돌 그룹과 개인 브랜드의 평판은 앞으로도 계속 변화할 거예요. 팬들의 반응과 활동이 브랜드 평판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이돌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가 되네요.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이 브랜드 평판을 더욱 높이는 핵심이 될 것 같아요.